남양주시 화도읍과 수동면을 잇는 지방도 삼백팔십칠 호선은 극심한 교통정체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과 교통난 해소를 위해서 주민들이 도로 확장 사업을 요구한 지 십팔 년 만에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지만 착공은 하세월입니다. 양재정 기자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가곡리와 수동면 운수리를 연결하는 지방도 삼백팔십칠 호선. 주말과 출퇴근 시간에는 교통정체가 심해 지역 주민들은 끊임없이 이곳을 사 차선으로 넓혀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너무 답답하네요. 답답하고 여기서부터 지금 가곡초등학교까지 인도도 없잖아요. 인도. 어? 여기 한 이십여 년을 이렇게 기다렸는데.
지방도 삼백팔십칠 호선 확포장 사업이 십팔 년째 제자리 걸음을 하면서 작년 팔월 지역 주민들은 참아왔던 감정을 표출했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까지 구성해 천여 명이 참여한 대규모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고 수십 년간 아주 교통 지옥에서 살고 있습니다. 뭐 주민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고 지역 경제도 다 망칠 좀 이런 지경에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확산되자 도로관리 주체인 경기도는 급하게 주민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직접 가곡리 현장을 찾아 예산 편성을 약속했습니다.
초기 보상비와 이 공사비가 같이 들어갈 겁니다. 한 항으로 같이 들어갈 테니까 어, 일부 나머지 부분 보상하면서 어, 칠십 퍼센트 이상 보상 끝난 지역부터 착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반드시 유월 안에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요구하는 지방도 삼백팔십칠 호선 확장 구간은 화도읍 가곡리와 수동면 운수리를 잇는 사 점 오이 킬로미터입니다. 총 사업비는 천육백팔십칠억 원으로 보상비만 천백억 원 규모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십팔 년 만에 도로 확포장 사업이 결정됐지만 착공은 아직도 하세월입니다. 경기도가 약속했던 올 상반기에 첫 삽을 뜨지 못하면서 또 지역 주민들의 반발을 샀습니다. 경기도가 완공 시점이 앞으로 육 년이나 소요된다고 밝히면서 지역 주민들의 불만은 극에 달했습니다.
왜 칠십칠 개월이 걸리는지, 돈이 없어서 안 된다고 그런다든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셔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팔 킬로미터 가는데 사십 분, 오십 분 걸려요. 하루에 아까 이만 육천 대라고 나왔는데 그 기름값만 따져도 공사 도로 하고도 남아요, 그 도로가.
인구 백만 시대를 바라보는 도농복합 남양주시, 신도시 위주로 개발이 진행되면서 읍면 지역 도로와 각종 인프라 구축 사업은 상대적으로 순위가 밀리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미 확정된 도로 사업이지만 예산과 행정 절차 때문에 착공이 또 연기되면서 지역 차별이라는 불만의 목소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